킬 좋고 올라갑시다.
아, 뭐 찍룰이냐 찍... 어 물어봐야 되는데.
고생했습니다.
그래 그래 수고했다잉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여기서 싸우러 가자.
응.
그래.
얘도 연막 있네. 저기요 아저씨들 저 태우고 가세요.
<laughs> 아저씨들이요?
수 졸라 귀엽네.
아저씨들이요?
야야. 빨핑 니네 둘이 타고 와 그냥.
응.
아니, 김수 안 되겠다. 운전 내가 할게.
야 미라도 여기 앞에 간. 어, 아, 어, 아.
가봐.
왜 왜?
미나스 애들 차 타고 고젠 타고 간다. 앞으로 쭉 여기로 가봐. 일 번 쪽으로 가봐.
왼쪽에 총소리.
쟤 뭐야?
아, 아, 아 꺾어 꺾어.
내 쪽으로 와볼래?
개새끼야.
꺾어서 갈게 이 개새끼야. 연인 쪽으로 붙을게.
어, 아깝다.
이 번 자리 개피야.
도착할게. 연장 누나 앞에 앞에 쪽이다.
와우. 개피야 그냥.
붙어, 앞에 돌려봐.
진짜 개씨똥피.
붙어서 앞에 돌려서 붙어봐. 오른쪽으로.
아니 진짜
아니야 오른쪽으로 돌리라고 개새끼야. 여기 그대로 박으면은 어떡하자는 거야.
조용히 해, 니가 그러면.
이 새끼 마태이 갔구나.
아 존나 웃기네 김수.
마태이 갖고만이 그래 씨발.
아니 씨발 여기 여기다 왜 세우냐고.
터치해야 돼.
현정 누나 터치해야 되니까 여기 온 거지. 난 우리 둘보다 현정 누나 소중하단 마인드야.
여기 세웠다. 왜 다른 팀 아니니?
다른 팀이야.
어우 총 더럽게 안 맞네. 좀 뒤져라.
여기 하나 기절.
아 개웃기네. 어디 기다리야? 사 번?
아 위에도 있다 머리 위에도.
어 하킬 쳐졌어.
밤도리님 별풍선 사백 개 생유베리 감사.
아이고 감사합니다.
빨핑도 있어. 여기 존나 많아 그냥 씨발.
인정이야.
어 딜딸 존나 맛있어 그냥.
아, 샷발 봐.
아이고.
아 존나 맛있어. 그냥 이빨 썩어버려.
어, 또 있다.
누가 날 쏘는데 누구냐?
여기 집 쪽 방향인 것 같은데?
김수호, 김수호. 김수호가 너 존나 쏘는 중.
딜다리 김수호 나 쏘는 거였냐?
널 어떻게 싸, 이 양반아. <laughs> 아씨, 저기 뒤진 애들 먹기 바쁜데.
<laughs>
빨핑이 비상호출 내렸다?
엄마야.
아, 쟁골 쪽에 있다. 아, 쟁골이래. 여기 일 번 쪽에. 시원하게.
시원하게.
어, 시원하게. 내 쪽 해우소에 있다.
확인했어?
왼쪽에도. 응.
와, 씨발, 앞이 안 보여.
아, 좆됐네.
어 느려. 속도 개 느려.
어디야, 여기?
해우소 기절.
빨핑 봐봐, 빨핑. 파밍 존나 주, 거지처럼 하고 올라오는 애 있을 거야.
나와. 차로 쳐버리기 전에 나와.
인정 좀 해봐.
태워줘, 태워줘.
필요 없어. 내 앞에 해우소에 둘.
응.
뒤로 빠졌다, 둘 다. 다 뒷단차로.
그래? 시원하게 가버려, 난. 하나 기절. 끝이네. 어, 쏘지 마세요.
<laughs> 어, 쏘지 마세요. 어.
일단.
서령이 앞쪽에 두 마리 차 타고 가는 애.
근데.
앞쪽에 어디야?
어디야, 서령이?
핑.
야, 쟁골 째봐, 김수호.
음.